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붕어 낚시를 위한 최고의 선택. 경원산업 어분글루텐 6떡밥 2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풍성한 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용왕낚시 서부풍 유타미 비타민은 붕어, 잉어 낚시를 위한 특별한 떡밥 첨가제입니다. 풍부한 집어력으로 대물 낚시의 즐거움을 더하고 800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부푸리 슈퍼젤 하드타입으로 짜릿한 손맛을, 오리지널 대물 바닥 내림 낚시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10% 할인된 4,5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메가바이트 메가탄 50 미니 케이무라 레이저 에기 5개 세트. 매력적인 레드헤드 실버 컬러로 물고기를 유혹합니다. 뛰어난 품질과 성능으로 즐거운 낚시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1위입니다. 붕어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999피싱 떡밥그릇 3종 세트. 넉넉한 수납으로 낚시 준비가 간편해져요. 6,800원으로 낚시의 설렘을